저의 신앙생활은 이중적입니다. 저는 주님을 너무나도 사랑합니다. 저는요, 저를 너무나도 사랑합니다. 이러한 두 마음을 품고서는 성경의 말씀들이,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가 되지 않습니다. 말씀이 실제가 되지 않았을 때 우리는 온전히 주님만 사랑하지 않습니다. 온전한 순종의 자녀가 될 수 없습니다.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요. 이 말씀 한 절 읽고 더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로마서 14장 8절 말씀입니다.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. 아멘. 그렇습니다. 우리의 인생은 이 땅 가운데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또한 죽어도 주를 위해 죽어야 됩니다. 요한복음 말씀처럼요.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. 생명을 얻을 수가 없어요. 여러분, 제가 며칠 전에 해를 잃었습니다. 저의 스승을, 저의 멘토를, 저의 아버지를 잃었습니다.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습니다. 슬펐습니다. 이 가슴이 너무나도 시렸습니다. 잃지 않고 싶은 것을 잃었기 때문에요. 허나 저의 멘토의 삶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었습니다. 그래서 많은 열매를 맺었습니다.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. 여러분, 우리의 삶은 어떤가요? 저의 삶은 살아도 나를 위해, 죽어도 나를 위해 사는 모습이 있습니다. 온전히 주님만 사랑하고 예수님만 바라보며 온전히 내 안에 살아도 주를 위해, 죽어도 주를 위해 사는 저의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의 삶도, 여러분들의 신앙생활도 살아도 주를 위해, 죽어도 주를 위해 죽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